목공 수업 들으러 왔습니다. 이건 수동 샌딩기인데요. 사백 방이랑 백 방 두 종류가 준비되어 있었고, 그리고 이미 재단된 나무판, 그리고 못 구멍을 표시할 자랑 연필도 있고요. 목공용 풀, 목심, 나사도 있었어요. 처음이라서 다 생소했는데 선생님께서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무리 없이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는 손이 닿는 부분이라서 모서리를 부드럽게. 다음에는 목공풀을 발라서 가조립을 해줘요. 풀을 아주 적게 살짝만 발라서 고정을 도와주는 정도면 된답니다. 이제 못을 박기 위해서 나무판에 구멍을 낼 거예요. 어, 이거 엄청 긴장됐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구멍을 뚫을 때는 알피엠을 최대로 해가지고 손의 힘이 아닌 어깨 힘으로 천천히 밀면서 뚫어주면 된다고 합니다. 어때요? 저 멋있죠? 구멍을 뚫었으니까 이제 드릴로 못을 박아줄 겁니다. 먼저 못을 손으로 콕 박아서 살짝 돌려주고 그 다음에 드릴로 천천히 돌려줄 거예요. 아주 만족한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는 못 위에다가 쌀알만큼 아주 조금만 목공풀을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 목심을 박고 망치로 톡톡톡 때려줍니다. 거칠거칠한 부분이 있으면 사포로 다시 살짝 갈아주면 이렇게 깔끔 깔끔해져요. 이건 마지막 작업인데요. 스텐실로 살짝 꾸며줄 거예요. 아크릴 물감을 살짝 묻혀서 톡톡톡 연하게 고양이 완성! 집에 가져오자마자 지난번 베트남 여행 때 충동적으로 사온 믹스커피를 넣어봤습니다. 꽤 많이 들어가요. 야무지게 채워주고, 그리고 집성목이라서 앞에 거슬렸던 접합 부분은 드라이 플라워로 살짝 가려줬어요. 가리니까 더 예쁘다. 취미생활로 목공도 재밌겠죠? 아, 나 너무 멋져.